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셨나요? 운동 못하셨다고요? 괜찮아요. 운동을 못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 마음을 먹고 다시 하겠다, 이렇게 작심삼일을 계속 해주시면 어느 순간 목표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건강관리를 10명 중 9명은 실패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매우 어려운 작업이라는 거죠. 우리 병원에서 심근경색이나 뇌수술 등으로 큰 수술을 하셨던 분들도 병원에 있을 때는 내가 퇴원만 하면 정말 열심히 건강관리 할 거다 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퇴원하고 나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또 초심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큰 동기부여를 받았어도 지속이 정말 쉽지 않은 게 건강관리입니다. 왜 이렇게 건강관리가 어려울까요? 일단 몸에 대해서 잠시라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간의 몸이라는 것이 단순하거나 심플한 구조가 아닌 거죠. 비용이 매우 많이 드는 고급 컴퓨터나 슈퍼카 같이 매우 최첨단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몸에 있는 여러 가지 근육과 뇌, 각각의 장기들이 섬세하게 이루어지고 협업하고 있는 거죠. 어느 한 부분에 문제가 생겨서 장기 이식을 받게 됐을 때 시간도 정말 많이 들고 돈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각각의 장기들이 고장나지 않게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어렵습니다. 길 가다가 보면은 병원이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또 그 병원에서 진료를 한번 보려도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만큼 우리 몸이 고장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고장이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을 잘 짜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공부를 잘하려고 해도 계획을 잘 짜서 공부 시간도 늘리고 정말 많은 전략이 필요하잖아요. 몸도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전략을 짜고 건강하게 잘 케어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호르몬이 다이어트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호르몬의 중심에는 인슐린 호르몬이 있습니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나오는 혈당을 내려주는 호르몬인데요. 이 호르몬의 특징이 호르몬이 나올 때 체지방 분해가 잘 안 되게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든 인슐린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먹는 시간을 줄여줘야 인슐린 호르몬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호르몬은 코티졸 호르몬인데요. 코티졸 호르몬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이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게 되면 몸이 위기 상황이라고 인식해서 식욕이 자극되는데요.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 땡기고 단 거 땡기고 하잖아요. 이게 코티졸 호르몬 때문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이 코티졸 호르몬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이어트 성공 전략을 세세하게 짜봅시다. 첫 번째 전략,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코티졸 식욕 자극 호르몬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스트레스는 그냥 넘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유연하게 부드럽게 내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겠다, 이렇게 한번 노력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두 번째, 근력 운동이 핵심이다. 근육이 늘어나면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서 우리가 살이 잘 안 찌는 체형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다 근육, 근육, 근력 운동하는 이유가 다이어트 성공으로 가기 위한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또 활동량을 늘려주시는 게 만보기 어플을 깔아서 내가 하루에 5,000보를 걷겠다, 7,000보, 10,000보를 걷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워서 활동량을 체크해주세요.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 가장 어렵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정제탄수화물을 줄여라. 정제탄수화물 이름만 놓고 보면 탄수화물을 정제한 거예요. 그래서 몸에서 흡수가 빠르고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런 음식들이죠. 빵, 과자, 라면, 국수, 아이스크림 요런 이제 정제되고 공장에서 나온 음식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문제는 이런 정제탄수화물이 중독을 일으켜서 매일매일 생각나게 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을 내가 최소한으로 먹겠다, 아니면 일주일간 안 먹어보겠다, 이런 큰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 부족한 부분들 고기나 단백질, 야채 이런 건강한 음식들로 채워주시면 체지방은 빠지고 근육이 늘어나는 재밌는 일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자, 네 번째는 간헐적 단식을 시도해봐라. 자, 하지만 몸에 좀 질병이 있거나 좀 몸에 대사에 힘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주치의와 상의 후에 해주시고요. 간헐적 단식이 몸을 청소하기 때문에 기회가 되시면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잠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잘 수 있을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수면 커튼이나 수면 안대, 베개의 높낮이도 체크해 주시고요. 잘 자야 살이 빠집니다. 잘 못 자면 피곤해서 다음날 단 음식 땡기고 커피 많이 마시게 되고 하니까요. 수면의 질 잘 체크해 주세요. 여섯 번째는 요일별 운동 루틴을 따라하자. 제 영상에서 요일별 운동 루틴이 있거든요. 어깨, 허리, 복근 이렇게 부위별로 나눠서 요일별로 따라하는 거예요. 몸에 대한 꾸준한 공부가 필요해서 월요일은 뇌에 대해서 공부하고요. 화요일은 심장, 수요일은 위, 간, 췌장, 그리고 목요일은 대장, 금요일은 신장, 폐 학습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찍어놨어요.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빠짐없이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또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또 바빠지거나 할 때 관리를 못할 때가 와요. 하지만 다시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만 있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 이렇게 꼭 인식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해야 되고 근육 부자가 돼야 되고 식이 조절도 잘 하셔야 되는 거죠. 다시 열심히 하시려는 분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노트에 적어보세요. 그동안 빠뜨리고 있었던 거 내가 다시 오늘부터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짜시면 훨씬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응원할게요. 네, 화이팅!